삼각대가 없어가지고.
그러면서 매송을 받은 거야. 우리는 나라다이브여서 걔네들이 얘기 안 하고 합치를 안 하니까 안 받고. 지금 제가 보기에는 장기적으로는 매송이 얼마나 잘 다닐지 모르는데 매송을 저기 벌써 창시는 1월 달에 또 예약했대.
자두요?
동영상을 봐가지고.
애들이
어서 오세요. 아무도 안 오네.
매달
이제 알람이 가서 그런가?
안 오는 거지.
왜 약속을 안 지켰지?
나 대길인디 나 못 살겠어.
이건 똑같은 거야.
자두 때문에.
헐크 일정이 잡혔어요?
굴러온 돌이
근데 오아시스 일정이 옥대하잖아요.
박힌 돌 뽑아 자두가.
참여 안 하지, 말해도.
나 여기 터줏대감인디 굴러온 돌 자두가 자꾸 지자리라고.
야, 언니야, 나, 언니야, 너가 아침에 그거 알려줘서 나 보다 오늘 배꼽 빠져 죽는 줄 알았다.
어. 나 자두인디.
주터브.
걔요?
어, 주터브.
어, 겁나 웃기지.
처음 보셨어요?
너무 웃겨. 나 처음 봤어요.
주피, 어, 그거 엄청 웃겨.
저거 뚝섬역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와가지고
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야, 걔 말고.
또 있어요?
여러분, 나 대길인디
진짜 주터브라고 있어.
나 걔 거 못 본데?
나 할 말이 많어.
아니야, 진짜 웃겨요.
예, 여름 때 뭐 계약을 했어요.
나 여기 대장인디 여기서 산지
모기 더해갖고,
어, 모기하고,
지금 10여 년 돼간디.
아, 모기인지?
루돌프.
<laughs>
루돌프 보고 빵 터졌다잉?
아니, 굴러온 돌 저 자두가 여기서 나한테 지서대. 어떻게 생각해, 대길이? 나 진짜 못 살겠어. 참, 나 할 말이 많어, 대길이가. <laughs> 어,
아, 나 목인지 이거요?
어, 나 모기인디, 이거.
아,
봤어, 봤어.
아, 나 빵 터졌다니까요, 오늘.
나 대길이 인생 참 피곤하다.
그래서 인스타, 보니까 그거, 인스타 들어가면은 한 페이지에 계속 그것만 있는 거야.
나 자둔디 나 애미 따라 애국가로 다니느라 힘들어.
<laughs> 다른 거, 연관된 거를 계속 봐야 되는데, 이게 계속 그것만 있는 거야.
애미가 자꾸 나한테 말을 하랴 윤어게인하고. 그러면 나가 사람이지 개였겠어. <laughs> 아, 애미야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그,
걔 인생 피곤하다잉.
안 팀장님은 AI가 안 되니까 주둥이로 현실로 하는 겨.
안 돼. 현실로 하는겨. 나는 AI 없어. 생 라이브요. 여러분, 아예 나 그래 삼각대도 안 가져와가지고 지금 그냥 이거 켰거든요.
여기다 해.
그냥 어때요 여러분? 어서 오세요.
여기다 해.
아, 이거 삼각대 있구나. 이거 그냥 이렇게 세로로 해야 되는데?
그거 옆으로 돌리면 되지, 저거.
아, 어떻게, 아,
그냥 헤드를 돌리면 돼.
대가리를 돌리라고.
대가리를 돌려? 아, 그러네. 똑똑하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팀장입니다.
고기 우리가 언제 해요?
나 안팀장인데 다들 어서 오시오.
13일 날 하려고 했는데 그게 나는 서울 선물 세트까지 같이 팔고 싶어가지고 31일까지 하고
네, 성수동에 지금 왔는데 여러분. 아, 세로로 키니까 진짜 채팅이 힘드네.
13 아니면 28, 27일은 못 맞추겠어.
모처럼 채팅을 지금 세로로 켜가지고 여러분.
그래서 20날 하려고.
저 오늘 김치 방송이에요, 여러분.
딱 좋아요.
김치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러분 또제 김치 합니다.
국거리 사야 돼, 국거리.
어우, 갓김치 살아서 밭으로 가겠어. <laughs> 왔다, 이게 총각인데 총각 실하네.
실하죠.
총각, 아우, 이런 총각 사랑해. 실해. 총각들이 아주 총각이 실하네. 총각은 모름지기 실해야 돼.
먹었어요.
와, 나 이거 파김치가 요새 파 비싸다는데. 아따, 파 많네. 묵은지 겁나 맛있겠네. 아우, 때깔 보세요, 여러분. 때깔 장난 아닙니다. 아우, 아우, 침 고이네, <laughs> 갑자기. 아,
대기라,
자, 여러분, 보쌈에 간다는 보쌈김치. 자, 이쁜 여자 보쌈에 간다는 보쌈김치.
여기를 와.
예, 보쌈김치 먹으면 애인 생깁니다, 여러분.
미안해, 대기라한테 그만해. 대기는 못 들어와, 이제.
솔로인 사람들. 올 크리스마스 홀로 보낸 솔로들 많더만. 유튜버들 보니까 겁나게 막, 아니 크리스마스에 왜 방송을 키고 난리여. 나 솔로라고 지금 <laughs> 저기 하는 게 뭐여. <laughs> 없어도 있는 척 안 켜야지. 그 다음에 또 이제 국산 김치입니다, 여러분. 자, 저 오늘 김치하고 뭐예요, 또스님?
김치하고 매트.
매트.
매트, 1월 매트, 카본 매트 없으면 못 살아. 나는 못 살아. 카본 매트 없으면 못 살아요. 나는 못 살아. 진짜 카본 매트 없으면 진짜 올 겨울 못 살겠습니다.
아, 나도.
진짜. 아, 너무 추워가지고.
아, 솔직히 말해서 난 카본 매트 없어서 못 살아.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생강청, 도라지청, 뭐 알부민, 그 다음에 쌍화탕, 침향, 여기 김호근 선생님인가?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이거, 저 진짜 이번에 대봉 홍시 먹고 진짜 출산의 고통을 느꼈는데 이거 먹고 뺐어요. 데일리팩, 효소, 뭐, 스키니랩 나왔네? 다이어트?
네, 그거 완전 초특가예요, 오늘.
그러니까. 그리고 여러분 또 흑염소가 왔습니다. 매 흑염소 났어요, 여러분. 오늘 또 좋은 거 뭐 여기 흑마늘 진액도 있고 남자한테 참 좋은데 뭐라 설명할 수 없네. 흑마늘 진액이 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좋은 상품들 많이 왔으니까 오늘 또 굵고 짧게 방송할 거니까 와서 보든지 말든지 <laughs> 선택해. 딴 데 가서 사면 손해야. <laughs> 여러분 손해께 내가 강요하는 건 아니야. 근데 와서 봐. 보는데 돈 안 들잖여.
나 자두인디 오늘 아침에도 애미 따라가가지고 윤 어게인 하고 왔어. 나만큼 하고 얘기야. <laughs> 검증하는디 나 정도면 검증 합격이요. 자주야 어디 가냐?
문자 주문 받아요?
대길이 저기 있어요. 대길이 밖에 있어요 지금. 대길아, 대길아, 둘이 지랄났습니다. 아, 나 대길인데 참 인생 힘들어. 저 쫓겨난 것이 와가지고 자꾸 쫓아낼라 그러고. 대길이 여기 10년 살았거든요. 아, 근데 아주 막 자두가 계속 자두 못했잖아. 대길이는 자두가 좋아 죽겠는데 자두가 자꾸 이러니까. 야, 니들 사랑싸움 그만해라. 그만해. 자두 밀당 그만해. 오빠가 사랑한다잖아. 내 사랑 받아줘. 내 사랑. 나 좀 받아줘. <laughs> 대길이가 오줌 쌌네. 누가 쌌냐 이거. 진짜 장난국이다. 야, 여기 오줌 쌌다. 누가 쌌냐. 자두가 싼 것 같은데. 자, 여기 이제 잠깐 소통 좀 할게요, 여러분. <clears throat> 여러분 지금 이제 여기 와가지고, 자, 아직 우리 또 오늘 또 안 좋은 소식도 많은데 여러분 좀 웃으시라고 제가 좀 드렸어요. 이렇게 웃음 드렸는데 어때? 괜찮습니까? 이거 컨텐츠로 하나 하려고. 남들은 AI로 만드는데 나는 그냥 생 라이브로다가 해갖고 자두의 꿈도 하고 뭐 안팀장의 꿈도 하고 강진이의 꿈도 하고 <laughs> 해보려고요 한번. 웃겼어요? 여러분? 세로 방송은 링크 안 걸려요. 예, 링크 안 걸리고
입겨 입겨.
24시 안팀장에 가시면 더보기란에 보시면 또제 라이브 링크가 있거든요. 그쪽으로 오시면 되고요. <laughs> 어때, 재밌으셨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제 오늘은 김치 방송 하는데 금방 이렇게 뭐 김치는 더 이상 설명 안 드려도 아시겠지만 또제 김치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모든 재료가 국산이고 엄선된 재료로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 뭐 집에서 솔직히 김치 해 드시는 것보다 가성비가 괜찮으니까 김치 방송 기다리신 분들 <clears throat> 김치 방송 오늘 하니까 좀 많이 들어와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1월 카본 매트, 그 다음에 생강청 도라지청 알부민 뭐 이런 건강식품들 그 전에 해달라고 하신 거, 우리 또 레몬 오일, 뭐 효소, 흑염소, 흑마늘 뭐 이런 거 많이 하니까 오셔가지고 보세요. 그냥 기존에 했던 거니까 좀 쉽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해피 요정이라고요? 아우, 지정언니 감사합니다. 나 안팀장인데 나도 힘들어. 보따리 장사 따라다니기 겁나 힘들어 죽겠어. 어쩌다 태어나다 보니 내 동생이 하나는 아스팔트 투사고 하나는 보부상이요. 이쪽 저쪽 따라다니기 힘들어. 시간이 없어. 아스팔트 나가야지. 보따리 장사 따라다녀야지. 힘들어. 나도 고충이 많아. <laughs> 아, 그렇다고 노동청에 신고할 생각은 없어. <laughs> 괜찮어. 안심해. <laughs> 자, 웃겼어요, 여러분? 아예 웃겼다니 다행입니다. 저는 그러니까 비서실장님, 나 개 바빠. 진짜. 자두가 그러잖아요. 나 자두인디 애미가 자꾸 아침마다 윤 어게인, 윤 어게인 하래. 자두야 말 좀 해봐. 윤석열 대통령. 아니 내가 말을 했으면 개였어? 사람이었지. 자꾸 애미가 나보고 사람이 되랴. <laughs> 자두의 꿈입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 거 언제 보셨나요?
그러고 나도 애국견이라고 내 밑으로 서열도 있어.
30. 30일이요? 김치는 31일이야. 네. 저 건강식품이 31일.
댕구도 있고 뭉치도 있고 로키도 있고 몽실이도 있고 봄이도 있고 루이도 있고 개 많어.
그 다음에 파김치하고 저거는
개 많어. 내 밑으로 서열 개 많어. <laughs> 나도 애국투사 중에 1등이요. 다음번에 개들 모여가지고 집회 한번 열 거요. 그때 참여들 해야. <laughs> 아유 여러분, 아직 대통령이 안 나오셨죠? 아직 안 좋은 소식도 들리긴 하는데 제가 이제 느낀 거는 그거예요, 여러분. 뭐냐면 이게 길고 오래 가다 보니까 사람이 스트레스 지수가 엄청 높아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꾸 이제 방송들도 제가 이렇게 쭉 모니터링을 해보면 이렇게 좀 웃는 방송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그 또수님이 웃음 치료 강사였습니다. 그래서 억지로라도 사람이 웃잖아요. 아하! <laughs> 막 웃으면 <laughs> 웃음은 전염이 되고, 또 웃으면 사람 이렇게 억지로라도 웃어도 무슨 호르몬이 나오냐?
그리고 그걸로 웃으면. 어?
좋은 호르몬이 나오잖아요.
어.
호르몬 이름 뭐냐고.
테스토
아니죠.
에스트로겐?
테스트. 그건 여성 호르몬이고.
아, 그냥 여성 호르몬이야.
<laughs> 테스토는 남성
테스트로는 남성이고.
남성인가?
호르몬이고.
그럼 뭔 도파민?
그렇지, 도파민도 나오고, 도파민 터지는 거야.
도파민이 터진대요, 여러분.
도파민도 터지고.
도파민이 터진대요. 그러니까 웃으셔야 돼요. 웃으셔야지 여러분 면역력이 향상되고, 여기 엔돌핀 맞아.
엔돌핀 나오지, 엔돌핀.
여기 뭐 건강보조식품도 많지만 저것보다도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웃으셔야지 저런 보조식품 먹으면 더 효과가 나는 거예요. 아셨죠?
네?
그러니까 많이 웃으세요. 잉?
네?
코티졸이라고? <laughs>
코티졸은 스트레스, 암 유발.
아, 그래. 암 유방한다는데, 그거는 코티졸은?
암 유발, 스트레스 호르몬을 코티졸이라고 하는데요.
그 엔돌핀.
네, 엔돌핀.
여러 엔돌핀이 돌아야지 사람이 얼굴이 밝아지고 또 생각하는 게, 그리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내 인생도 긍정적으로 되고 내가 생각하는 것도 긍정적으로 돼요. 자꾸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대통령님 석방되면 만사 그냥 아주 만병통치, 망병통치약이죠. 그거야말로 여러분들 뭐 그때는 뭐 도파민 팍팍 터져가지고 난리 날 것 같은데. 우리 익동님 팀이님 어서 오세요. 아, 우리 진짜 젊은 청년 유튜버 익동님 TV님 항상 응원해요. 나 익동님인데 부산에서 왔다 갔다 나만큼만 하라고 해. <laughs> 맞죠? 진짜 최고예요, 최고.
어? 이거 썸네일 잘못 올렸는데?
진짜 부산에서 자비 들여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쪽 저쪽 가리지 않고 진짜 현장에 오시는 우리 익동님님 존경합니다, 제가.
그 옷. 네. 썸네일은 뭐, 썸네일은,
예. 무슨 컨셉이냐고?
아, 방송 끝나고 바꿨으면, 아, 이걸로는 안 되지.
루루님? 아니 그거 몰라? 아니 제가 아침에 방송했는데 루루님 제 방송 잘 안 보나봐요.
지금 54명밖에 없으니까 끄고 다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다시 끌게요.
요새 웃을 일 없으면 뭐지 그게
죄송해요. 주튜버,
주피터.
주피터.
주터뷰.
아, 주터.
주터뷰, 인터뷰 대신 동물이 주잖아요. 영어로 주터뷰라고 있어요. 거기 가면 동물들이 이제 현생을 마감하고 가가지고 이렇게 한풀이 하는 방송이 있는데 너무 웃겨요. 한번 보시면 재밌습니다. 그거 보면은 좀 웃기니까 <laughs> 한번 보세요. 저는 그거 처음에 이렇게 좀 이제 이게 지금 루돌프로 빵 탔는데 그 전부터 제가 봤었어요. 그 전부터 뭔 방송을 봤는데 너무 웃겨가지고.
모기 봤어, 모기.
본부장님 모기 봤어요?
모기, 모기.
나는 처음에 뭐 봤냐면 나 돼지인디.
아, 그래, 봤어.
<laughs> 나 돼지인디.
저도 봤어. 내 머리말을 당신 산 위에 막.
니들 자꾸 나 살찌어갖고 먹는 건 니들이 처먹으면서 왜 자꾸 나한테 돼지라고 놀리는겨? <laughs> 막 이러는 거 엄청 봐가지고 너무 웃겨요. 되게. 그러니까 그런 거 한번 보시면서 또 그 머리에 있는 거 너무 무거운 거를 또 버리시면 되니까 한 번씩 보시면 됩니다.
어? 또 잘못 올렸는데?
아니야, 맞아.
모기도 웃기죠.
아, 됐다, 됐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예,
아, 너 왜 그래?
바뀌었다.
나 신났었는데.
두 번 죽여. 한 번 치는 것도 아니고 이제는 바로 그냥 모기채로 전기채로 지져가지고 <laughs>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만들고.
어, 바뀌었다.
근데 듣다 보면 진짜 웃겨요. 하루살이도 웃겼어. 자, 불쌍하지도 않냐? 하루 사는데 그걸 못 잡아서. <laughs>
모기가 웃긴다. 전기로 찢고.
아, 지렁이도 웃겨요. 아유, 나랑 동급인 뱀 성님하고 내가 진짜 모의 한번 해야 되겠어. 뱀이랑 지렁이랑 둘 다 다리가 없잖아요. 지네 옆집에 다리 많은 지네한테도 물어봤는데. 아무튼 웃깁니다, 여러분. <laughs> 하루살이는 푸념하다가 하루가 지나갖고 저승 가버렸어. 아무튼 여러분 또 오늘 또 이렇게 저 김치 방송하니까 찾아와 주시고요.
됐었는데.
내일은 또 여러분들 진짜 우여곡절도 많았지만 오늘 또 안 좋은 소식이 들렸잖아요.
오전 6시에는.
근데 이걸 진짜 여러분들 진짜 제일 중요한 시기라고 진짜 수만 번 외쳤어요. 그러니까 이래서 외치는 겁니다. 함께 모여 있어라, 뭐해라. 근데 요새 좀 모이더만. 내가 제가 보니까 요새 좀 모이기 시작하더만. 근데 여러분 진짜 모이셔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우면 안 돼요.
네, 끝나시면 바로.
지우지 말고 정말 지우려고 하는 쪽이 보여요, 요새. 근데 진짜 모여서 함께 윤석열 대통령 끝까지 저희가 지켜야 됩니다. 진짜 여러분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온대요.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시다, 여러분. 아셨죠?
네!
자, 자두 이리 와봐. 자, 나 자두인디 애미가 요즘 나를 너무 팔어.
40분 가시.
<laughs> 힘들어 죽겠어, 아주. 이 채널은 애미 채널인데 거의 내 채널이나 다름없어. 그렇다고 주는 거는 개건밖에 없어. <laughs> 그리고 밖에 나가서 용돈도 받는 것 같은데 나는 만져보지도 못했어. <laughs> 학교 보내준다면서 언제 보내주는지 모르겠어. <laughs> 애미가 in my pocket 한 것 같아. 애미 배가 자꾸 늘어나. 애미야, 내 용돈 받아가지고 애미 배를 키우는 것 같아요.
애미야, 애미야, 너 진짜 있잖아. 저 주터브가 왜 뜨는 줄 알아?
왜?
사실은 저 AI보다 저 작가야.
그래, 나는 그런 거 잘할 수 있어.
그러니까 너 있잖아. 나랑 손잡아보자.
난 편집 기술이 없어.
그러니까 너 이 멘트를 써줘. 내가 저걸 만들게.
그 만들어줘.
그러니까 네가 이제 글 아이디어를 내야지.
그랑께 그러니까 영상을 잘 만들어.
저게 사실은 AI 기술보다 저게 이 내 글빨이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네, 나는 잘할 수 있어.
정말. 그래, 야, 손 잡자.
분장, 분장, 분장하고
어, 손 잡자.
맨날 손 잡자는데
나는 AI를 못해서 직접 이렇게
어, 손 잡자.
나는 또순이 손은 잡기 싫어.
한다. 얘기하고.
또순이 손을 왜 잡기 싫어?
무서워. <laughs>
언니 너가 잠을 조금 줄이면 돼.
야, 너 잠 얘기하는데 죽으면 안정권이나 또순이나 나보고 죽으면 평생 잘 잠이라는데 죽어서 자는 잠하고 살아서 자는 잠은 틀려.
어. 그래, 죽으면 평생 자잖아. 그래도 똑같아.
아유, 정말 어이가 없네 진짜. 아유. 자꾸 나보고 뭐 왜 잠을 자냐고 하는데 잠 안 자면 뒤져.
아니, 잠은 6시간만 자면 충분해.
그걸 네가 왜 정하냐고.
그건 원래 통계로 정해져 있는겨.
그게 무슨 잠이 통계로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
그럼 8시간 이상 자면 치매 걸려.
어이가 없네.
잠 많이 자도 치매 걸린다니까? 뇌가 그만큼 기능을 아예 안 하면
아니, 나 치매 걸릴 만큼 자본지는 않았어. 걱정하지 마.
됐어. 너 많이 자잖아.
<laughs> 아무튼 여러분 또제로 많이 넘어와 주세요. 좀 이따 뵐게요, 여러분. 그리고 내일 집회 많이 나와주시고요. 자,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 예, 또순이 누나, 예, 가스라이팅 겁나 잘 시키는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별로예요, 별로. 자, 여러분, 좀 이따가 또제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자두야.
그러니까 기본 7시간이야. 사람마다 약간